2월 28일 급등주 매매 관점 공유 한번 해볼 건데요. 수식에 관한 질문이나 매매 방법이 궁금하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 바랍니다. 자, 오늘은 급등주 매매 방법과 팁 한번 설명해보고 주도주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분홍색 세로선과 신호를 쳤습니다. 자, 이 수식은 뭐냐? 여기서부터 주가가 상승한다 라는 이제 세력들이 남긴 흔적을 찾는 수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검정선 위로 주가가 상승한 위치를 찾습니다. 이 검정색 아래에서는 절대 주가가 상승할 수 없습니다. 예외는 절대 없어요. 요 검정색 선 위로 주가가 상승한 구간 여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한 번 더 검증하기 위해 쭉 아래로 내려보면은 빨간 기둥 사이에 검정색 선이 올라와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이제 정확한 수식이라도 100%는 없습니다. 다른 수식들로 보완을 한다면은 좀 더 확률을 올릴 수 있겠죠. 여기가 정말 매수 자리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하는 수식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검정선 위로 주가가 총 4번 이상 올라가는지 확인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올라왔죠. 주식은 확률이고 통계입니다. 뭐 일반인들보다는 제가 주식을 오래 했겠죠. 그동안 제가 통계를 내봤을 때 검정선 위로 주가가 총 4번 올라왔을 때까지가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제 그 뒤로는 세력들의 영역이고 절대 세력들과 같이 수익을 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린 이제 세력들 등에 업혀가지고 뭐 일부 수익만 보고 나와야 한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으로 이제 수익을 내시려면은 절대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뭐 요렇게 단순해 보여도 되게 단순하죠. 선 하나에 뭐 수식 2개, 그리고 이 밑에 수식 2개 들어가 있죠. 이렇게 단순해 보여도 이 수식에는 10가지가 넘는 수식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복잡하게 띄워놓으면은 보기 힘들어요. 보기만 힘들고 있어 보이긴 하지만 절대 그게 신뢰성이 높진 않습니다. 이제 차트를 보실 때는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놔야 됩니다. 이제 공부 열심히 해놓고 지표가 틀리다고 말하는데 뇌동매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기 힘드니까. 이제 차트가 이제 판단을 하는 거고 우리는 그 차트를 만들 수 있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차트는 절대 실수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실수를 하는 거고요. 그 점 명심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 엑스페릭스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로선 신호가 없습니다. 신호가 요 뒤에 나와 있어요. 요거는 세력들이 만든 흔적이고요. 보통은 요게 분홍색 세로선이 나오고 신호가 앞에 나옵니다. 뒤에 나오면은 매수하지 않아요. 요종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이제 주가를 잘 조절해 가지고 뒤에 나온 거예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화살표가 요 앞에 나왔다. 그러면은 자리가 여기가 첫 번째 자리가 되겠죠. 처음 상한가 만든 날. 요런 차트 모양들 잘 봐두셔야 됩니다. 세력들이 이제 오를 때 보통 요런 모양이 자주 나옵니다. 첫 자리에서 첫날 상한가를 만들고 다음날 윗골 쏘고서 내려옵니다. 요런 이제 패턴을 잘 봐두셔야 돼요. 첫날 상한가, 다음날 윗골 쏘고 미는 거. 여기서 개미들 다 털려 나갑니다. 자, 그럼 요런 걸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항상 강조드리는 게 첫날 고점 찍어주시면은 차트가 보입니다. 첫날 고점 아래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점이 계속 올라가죠. 자, 매수 타점 어떻게 되냐? 요 고점 아래에서 매수를 하거나 여기 돌파할 때 요런 거에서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어쨌든 요 종목은 시그널이 안 맞아가지고 매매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화살표가 앞에 나와 있어야 돼요. 다음 TS 인베스트먼트. 예, 요것도 똑같죠. 상한가 다음날 쏘고서 밀죠. 세력들 패턴입니다. 이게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거 똑같습니다. 이렇게 고점에다 그어놓으면은 매수 타점이 보이죠? 둘, 셋. 이런 식으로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첫 번째 자리 매수 못했으니까 밑에서 매수, 다음 세 번째 자리에서 매도, 이런 식으로 세 번째 자리 밑에서 매수, 네 번째 자리에서 매도. 여기서는 못 먹는 자리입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급등주 매매 방식으로 한다면 턴을 총 4번 넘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우리는 여기까지 매매를 하는 겁니다. 뭐 추가로 매매를 한다면 요 방식이겠죠. 고점 그어놓고서 여기서 반등 주겠네. 여기서는 이제 매매를 할 때는 이제 손절을 타이트하게 잡아야겠죠. 전저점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됩니다. 여기나 여기 잡겠죠. 다음 평화홀딩스 세로선 신호 검정선 1호 주가 요날이네요. 처음 상한가를 만들어낸 구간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거는 어제까지 27일까지만 가능합니다. 오늘 거는 시세 못 먹습니다.
요것도 한번 그어볼까요? 첫 번째 자리 고점, 저점, 요건 한번 밀어내요. 근데 요런 거는 이제 기간이 짧죠. 요런 거는 이탈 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러 밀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그럴 때는 지지 저항. 우연치 않게 첫 번째 자리 고점 근처에 지지 저항 신호가 있죠. 요 파란색이 지지와 저항 신호를, 지지와 저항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이 구간이 지지야 알려주는 신호예요. 이 신호 아래 이제 위에 봉이 있죠. 요 봉 밑에 저점에다 그어주면은 여기가 지지 구간이 되는 겁니다. 지지 잘 봤죠? 그러다가 쭉 상승하죠. 항상 차트에서 의미 있는 구간을 찾으려면은 일봉으로 보면 찾기 힘듭니다. 그리고 기간도 너무 오래 걸려요. 매매하는 기간이. 그래서 타협을 한 게 15분입니다. 너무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15분 봉으로 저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지와 저항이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요. 다음 마녀공장, 요건 어제 보여드린 종목이죠. 여기가 첫 번째 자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리까지 왔다 말씀드렸고요. 여기가 저항대, 오늘 저항대 돌파 후 지지받고서 상승이 나왔죠. 이런 겁니다. 지지와 저항을 알게 되면은 매매하기가 편해요. 어쨌든 요것도 못 먹는 자리, 만약에 매매를 한다면은 이제 20,100원대 요 구간에 떨어지면은 요때부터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이탈선도 잡아줘야겠죠. 요 저항대가 무너지면은 만약에 다음 저항대가 뭐 여기 있다, 그럼 요 구간까지 밀리는 겁니다. 이 저항을 찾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요 신호에 맞춰서 선을 그으면 돼요. 쭉 찾으면 됩니다. 차트 뒤로 돌려가지고. 지지와 저항은 이제 과거의 기록입니다. 예, 신뢰할 수 있습니다. YG 플러스, 예, 이것도 어제 보여드린 종목이죠. 예, 똑같이 나왔어요. 어제도 설명드렸듯이 여기 저항대가 있었고 어제 돌파해줬고서 제가 미리 예측을 했어요. 이렇게 저항대를 녹이려는 흔적이 보이고 지지 받았다, 상승할 수 있다. 근데 앞봉보다 뒷봉이 크면은 하락할 위험이 있다 말씀드렸고요. 지금 찍고서 쭉 밀리고 있죠. 그래서 5,400원대 요 구간에서 지지 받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DSC 인베스트먼트, 요거는 예, 다 나왔죠.
상승 시그널 나왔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나왔습니다. 요거는 더 이상 매매하지 않습니다. 다음 휴스틸. 이 종목은 상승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매수 타점을 보이는데 아래로 검증하기 위해서 내려보면은 빨간 기둥들이 조금 모자릅니다. 이렇게 이제 불확실할 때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상승 타점이 나오는데 정확한 타점일 때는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애매할 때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상승도 좀 더디게 나와요. 오늘 요점 이제 17일날이 매수 타점이었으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째 자리까지 온 겁니다.
매도 신호 발생.
자, 인피니트 헬스케어. 제로 선신호 선의로 주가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네 번째 자리 만들러 가고 있네요. 근데 요것도 잘 보시면은 첫 번째 자리 고점 그을게요. 지금 점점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종가도 첫 번째 자리 고점 맞춰놓고 있어요. 요런 거는 상승 확률이 있습니다. 아마 상승을 하게 된다면은 요 검정색 선의 이격이 조금 더 줄어들고서 조금 내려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요때 상승이 나올 거예요. 다음 유투바이오, 이것도 어제 보여드린 종목 같아요. 이 3,580원대에 저항대가 있었고 세력들 쭉 밀었어요. 개미 다 털었고 어제 이런 말까지 했었죠. 요 이제 유투바이오라는 종목은 이제 요 주가를 관리하는 세력들이 성격이 좀 거칩니다. 등락이 굉장히 심한 종목이에요. 어쨌든 차트는 잘 지키면서 갑니다. 예, 저항대 녹이려고서 이렇게 계속 두드리죠. 그리고 어제 지지 받았어요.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쭉 밀려서 지지구간까지 거의 내려왔죠. 자, 요럴 때는 매수가 가능하다는 거죠. 중간에 요런 데서 매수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지 구간까지 내려왔잖아요. 요럴 때는 단타로 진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다음 4x4, 이것도 이제 설명드린 종목 같아요. 첫 번째 자리 고점이 그어져 있네요. 자, 아까 전이랑 똑같습니다. 상한가 만들어 놓고 다음날 쏘고 밀렸죠. 이런 구간에서 개미들이 털릴 때 세력들은 담는다는 거죠. 자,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세력들이랑 같이 가야죠. 자, 세력들 등에 타가지고 한 입만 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한 입만.
한 입만이 48%입니다. 엄청나죠? 이제 매매 기준을 못 잡, 이제 매매 기준 이제 매도를 못 하겠다 그러시면은 요 검정색에다가 매도를 맞추시면 됩니다. 어차피 자리를 4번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자리까지 올랐고 이제 세 번째 자리가 나올 타이밍이죠. 이제 조금 돌려보면은 상승 시그널 요때 나왔죠. 요때는 검정선을 못 넘었죠. 자, 요때잖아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자리 고점에다가 선을 긋고서 이 밑으로 내려온다. 분할 매수 들어가겠죠. 그러다가 올라가요. 이제 14일날 날에는 못 넘었죠. 그럼 아직까지 두 번째 자리인 거예요. 세 번째 자리 아직 출현 안 했습니다. 그러면 조금 기다려볼까? 물론 여기서 팔고서 여기서 잡으면 아주 좋겠죠. 근데 그런 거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들고 가는 거예요. 정확한 매도 타점이 없으니까. 다 왔네요. 그럼 이때 매도하는 거예요. 세 번째 자리에서 매도. 두 번째 자리까지 보고 첫 번째 자리 밑에서 매수한 다음에 세 번째 자리에서 매도. 물론 이제 요즘 같은 장에는 그냥 줄 때 먹는 게 최고긴 합니다. 예. 그리고 쭉 밀리다가 첫 번째 자리 고점에서 한 번 더 자리 주죠. 그리고 나서 쭉 급등. 50% 올랐습니다. 이틀 만에. 그리고 나서 오늘 첫 번째 자리가 다시 나왔습니다. 자, 항상 4번 나온다고 말했어요. 상승할 때 한 번 넘었고요. 두 번 넘었고, 세 번 넘었고, 네 번 넘었죠. 검정선을 총 4번 넘는다고 말씀드렸어요. 4번 넘고 다시 잡힌 거예요. 이제 또 4번 넘을 겁니다. 얘가 첫 번째 자리. 요것도 나오겠습니다. 4x4 요거 넘습니다. 요번 상승에 9,396원 넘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다음 스튜디오 미로 요것도 알려드린 종목이네요. 상승 시그널 나왔고요. 세로선 신호 검정선 위로 주가 올라왔죠. 자, 첫 번째 자리 고점 3,200원이죠. 자, 요것도 상한가 만들고 다음날 쏘고서 쭉 밀죠. 세력들의 뻔한 패턴입니다. 이거는 바뀌지 않아요. 거의 유행을 좀 타긴 하는데 살짝살짝 바뀔 뿐이에요. 거의 개미들을 이제 겁주려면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두 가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렇게 가격을 밀던가 아니면은 기간을 길게 잡습니다. 개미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가게 하거나 아니면 가격을 급락시켜 버립니다. 두 가지 패턴이에요, 거의. 자, 첫 번째 자리 고점 밑에서 이렇게 세력들이 담아서 오늘처럼 쏘아 올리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이 아래에서 못 잡았다. 그러면 어디서 잡아야 돼요? 여기가 있잖아요. 3210원.
자, 의미 있는 자리예요, 여기가. 그러면 여기서 지지를 바꿔서 상승을 시키겠죠. 참고해 주시고요. 어쨌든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여기 꼬리 보이시죠? 세 번째 자리까지 왔습니다. 이제 네 번째 자리 맞추러 갈 거예요. 다음 ESL 상승 시그널 나왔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여기 살짝 올라있네요. 하나, 둘, 세 번째까지 나왔습니다. 요것도 재밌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자리죠. 근데 주가가 절반 이상 못 올라왔어요. 그럼 여기는 매수 타점이 안 되죠. 그렇다고 여기가 의미 없는 자리는 아닌 겁니다. 이건 이제 세력들이 흔적을 남긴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첫 번째 자리 고점 찍어볼까요? 이런 데서 무리해서 안 잡아도 요런 매수 구간이 나온다는 겁니다. 엄청나죠? 세력들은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 이렇게 흔적을 남기면은 요 근처까지 와요. 물론 안 오는 종목들도 있는데 대부분 옵니다. 세력들의 뻔한 패턴입니다. 이게 올리고 개미들한테 물량 남기면서 차익 실현하고 쭉 밀면서 아래에서 물량들 다시 회수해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올리고 요런 식입니다. 실시간 종목 몇 개 보겠습니다. 레이저옵텍. 예, 요것도 똑같죠. 상한가 쏘고서 밀죠. 요것도 첫 번째 자리 고점 긋고 요 아래에서 담아야겠죠. 요거는 제가 어제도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저는 요런 구간에서 매수하지 않는다고. 저도 이런 거를 매매할 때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자리 고점 밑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이제 바닥이 깰 때마다 조금씩 담겠죠. 첫 번째 바닥 깨지고 두 번째 바닥 깨지고, 그렇게 되면은 저는 매수 타이밍이 요런 구간이겠죠. 자, 초보자분들도 이거를 쉽게 매매를 하려면은 이제 신호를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예, 요 신호입니다. 2% 담는 자리 해가지고 지금 신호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깔끔하게 요런 구간에서 담을 수 있겠죠. 거의 저점들에서 담는 겁니다. 근데 아직 이제 조금 더 검증 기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제 제가 수식을 이제 여러분한테 공개를 할 때는 꽤 오랜 기간 동안 검증을 합니다. 뭐 한두 달 맞았다고 이제 오픈하면은 그 뒤에 하락하게 되면은 이제 리스크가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최소 이제 기간 동안은 제가 확인을 하고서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잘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아무튼 그렇고, 자, 오늘 다시 잡혔습니다. 첫 번째 자리 고점 찍고 똑같은 패턴이죠. 상한가 만들고 쏘고 내려왔어요. 그건 뭐다? 예, 9,500원 아래에서 잡는 거예요. 첫 번째 자리 고점 밑에서 오늘 매수 타이밍을 준 겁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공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리에서 다시 잡혔죠. 여기가 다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네 번째 자리 만들러 가고 있네요. 이것도 한번 설명해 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 저항대 있고 저점 올라오고 있었는데 이탈됐죠. 요런 거는 이제 추세 맞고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요런 거는 이제 네 번째 자리가 어떻게 나오냐. 요 검정색 줄이 내려옵니다. 점점 점점 요런 식으로 내려와요. 요 이격이 주가랑 좁아들였을 때, 그럴 때 짧게 터치하고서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매매하면은 안 된다. 기억해 두시고요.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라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첫 번째 자리 고점에서도 많이 뜬 자리예요. 26% 정도 떠 있죠. 요런 자리에서는 안 들어갑니다. 유니온, 요거는 신호가 없네요. 다우데이타, 요거는 쭉 올라왔네요. 여기가 첫 번째 자리 상승 시그널 세로선 신호, 검정선 유로 주가 전부 올라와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검정선을 총 4번 넘는다고 말씀드렸어요. 25일날 네 번째 선 넘고서 지금 쭉 밀리고 있죠. 이런 상황이 나와서 매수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오를 수도 있죠. 하지만 리스크는 감수해야겠죠. 최대한 리스크 없이 매매를 하려면은 네 번째 자리까지 보는 게 맞습니다. 다음 두산 에너빌리티. 자, 세로선 신호 검정선 유로 주가 한 번, 두 번 올라왔네요. 요거는 꽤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거는 일봉상 고점 같은데, 이미 많이 오른 종목이네요. 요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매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신고가 종목들 매매하지 말라는 이유가 요런 겁니다. 고점에서 밀릴 수가 있어요. 요런 거는 매매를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매매법이 기본적으로 뭐냐면 바닥에 있는 종목들 이제 급등하기 전에 잡는 매매 기법이라서 고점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매매 피해 주셔야 됩니다.
SK하이닉스 상승 시그널 나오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나왔죠. 대동기어 요것도 고점이죠. 요런 걸 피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상승 많이 나왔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나왔죠. 그리고 나서 새로 잡힌 거예요. 이미 고점에서 또 네 번 자리를 주기에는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짧게 짧게 주고서 내려오는 게 정상이에요. 이제 세력들이 요런 걸 이제 요런 패턴이 뭐냐면은 세력들이 물량을 다 정리하지 못했을 때 요런 거는 이제 전 상승, 이제 처음 상승할 때 이게 네 번 나오죠. 요 고점에서 크게 벗어나질 않아요. 크게 반등도 없고 요런 식으로 짧게 짧게 검정선을 넘습니다. 그래서 요런 시그널이 나온다 그러면은 긴장하셔야 돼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것도 이미 고점이었죠. 많이 내려왔고, 3현 이제 상승 시그널이 나왔죠. 검정선 넣으면은 들어가는 겁니다. 에코프로비엠 얘가 첫 번째 매수 타점이었는데 상승 시그널을 안 맞았죠. 매수하지 않습니다. 올릭스 이것도 이미 오른 종목이죠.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건 여기까지. 다음날도 정상이면은 여기까지는 먹겠죠. 여기서부터는 다 매도합니다. 전량 매도예요. 여기까지 들고 가는 사람들도 없습니다. 요거는 도박이에요. 기준이 없죠. 매매 기준이. 지금 단기간에 100%가 넘게 올랐는데 일반인들은 이거 못 먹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여기까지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잡혔네요. 첫 번째, 두 번째, 오늘 세 번째 넘었죠. 요 첫 번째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보다 크게 벗어나지 않죠. 이런 구간에서는 주의를 해야 됩니다. 한화오션 요것도 지금 고점이죠. 요런 것도 매매를 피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